영상 찍는 걸 까먹었는데 오늘의 점심입니다. 오뚜기 삼 분 닭가슴살 짜장이랑 컵누들 짬뽕 맛에서 짜장 짬뽕 먹을게요. 도파민 부족해서 이거 먹을 거예요.
아무튼 운동 열심히 해보자고.
아, 일단 오늘 열심히 하는데 나 일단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너는 무릎도 아프고 운동을 왜 하려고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운동 열심히 해보자.
아무튼 열심히 해보자.
그래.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하나 둘 셋.
가자, 화이팅.
아자 화이팅! 아 졸라 힘 빠지네 진짜.
<laughs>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아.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아씨. 운동 끝. 오늘은 사 킬로미터 뛰었어요. 저희는 아마도 뭘 먹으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 둘이 만나서 운동하는 건 좀 줄여야 되나 봐요. 이게 둘이 만나면 어쩔 수가 없네. 이게 너무 행복을 추구하는 나머지. 아무튼 오늘도 운동해 완료! 짠!
짠.
와!
아, 근데 이렇게 맛있어. 한 입만 먹어.
냄새 미쳤어. 와! 음! 일단 핫도그 포인트. 뿌링클 가루가 고루고루 묻어있어. 음. 맛있겠다! 와! 완뚜! 히히. 오늘도 다이어트 실패! <laughs> 괜찮아요. 내일도 하면 되니까. 아무튼 배불러서 산책 좀 하다가 집에 들어가 볼게요. 안녕.
힘드세요? 많이 힘들어 보이시네요. <laughs> 많이 무거우세요. 아, 살 좀 빼셔야 될 것 같아. 네.
어, 진짜 콩나물.
저는 틀리잖아.
초코가 더 맛있어, 오레오보다?
음, 둘 다 맛있어요.
난 오레오.
어라라.
왜 이뻐?
너 갈 거야?
가자며.
아니, 이제 안 신어봐야 돼.
아, 나도 신어봐야지. 신... 같이 가자, 신으러. 제가 오늘 영화 보러 왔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리즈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컨저링. 빠밤. 아무튼 그래서 컨저링 시리즈를 보러 왔고요. <clears throat> 팝콘을 안 먹는 게 맞긴 한데, 근데 사실 영화관에 팝콘 먹으러 오는 거야 다들 아닌가요?
그냥 얘기 안 하고 팝콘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제 일상 브이로그인데 제 생각을 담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시비 걸지 마세요. 한 대 맞고 싶지 않으시면. 가서 고민 한번 해볼게요.
환상적인 세계가 스크린을 다시 수놓는다. 가슴속에 영원히 지인 극장 티켓 마제스타지와 지오비가 함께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고 올게요. 재밌습니다. 저는 이제 가도록 할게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안녕. 오늘의 야식은 회입니다. 그리고 점심에 먹었던 남은 치킨 엘지 먹어줄게요. 뭐요? 말할 말 있어요?
오리온 드래프트
음.
맛있다고.
와! 오빠 저기 있어. 오빠 저기 있다. 오빠한테 갈까? 오빠 저기 있어. 오빠한테 가자. 아주 짧게 쳤어요, 그냥. 아주 음, 괜찮군. 마음에 들어요. 감자군 만나러 왔는데 감자군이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해서 혼자 노래 부르려고 코너 왔습니다. 오히려 좋아.
제가 머리 자른 거 감자하고는 모르거든요? 말 안 해가지고 만나서 한번 반응을 볼게요. <laughs> 계단으로 올라가야겠네. 그가 곧 온다고 합니다. 어때?
뭐가? 머리?
어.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
그냥, 그냥 잘랐어.
어, 이쁘네.
어때? 긴 머리가 나 이게 나?
잘 어울려. 난 다 좋아.
있잖아, 원래 일하면
뭐야?
음.
그게 하나 없거든. 근데 그걸 집주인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 자체가 문제가 된 거잖아. 우리는 우리 공사를 할 때는 집주인이랑 상의하고 하는 게 맞는데 내가 그렇게
음.
매날먹는 게 맛있긴 하다.
얘기해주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런 반응이 오는 거야.
뜨거워, 근데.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회사 생활 제일 싫어하는 건 제가요거든.
음.
근데 우리 그 지금 내가 나 본사에 다른 부서한테 제가요를 엄청 많이 해. 제가요? 어, 뭐 좀 해주세요 하면 제가요.
음.
맞잖아. 이거
맛있어?
음.
네가 하라고 너한테 말하는 말이고 네가 해야 되는 건데 왜 제가요야. 그래서 그 지금 이 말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다. 이거를 제가.
맛있게 먹고 데려다 주러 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자군이 피엑스에서 이렇게 제 심부름 겸 <laughs> 선물을 아주 야무지게 잘 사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호호호. 최고다 정말. 까미. 까미야? 아, 아. 그녀는 갔습니다. 까미 궁뎅이와 함께 모두들 good night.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야구장 갑니다. 하하하하. 진짜 오랜만에 야구장 가서 굉장히 설레거든요. 오늘 한번 재밌게 놀아볼게요. 저 오늘 새 옷 입고 나왔어요. 네, 조금 더워요.
아! 오늘 쓰다.
원래 아메리카노 써야 돼.
네가 뭘 알아, 애송아.
안 쓴 아메리카노가 어딨어.
네가 뭘 아냐고, 애송아.
그럴 거면 라떼를 먹어야지. 칸초?
오, 칸초 좋아.
이렇게 두 개?
응. 오늘 새 옷을 입었거든요. 새 옷을 입고 어, 귀여운 직관 가방. 네, 오늘의 야구장 특식입니다. 가마로 강정. 야구장 도착했습니다. 와, 너무 뜨거운데요? 와, 일단 엄청 오랜만에 야구장 와서 굉장히 설렙니다. 진짜 오늘 근데 날씨가 너무 좋고 난리집에. My God. 지금 너무 더워서 피신 왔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저 땡볕에 있다가는 야구 보기도 전에 아주 <laughs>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여기서 먹, 먹어보려고요. 보자. 음!
음.
음! 음!
와, 너무 덥다. 어, 야, 무슨 한결 낫다.
이거를 위해서 샀는데 안 꽂아져요. <laughs> 네.
몇, 몇 대 몇으로 경기가 진행될 것 같나요?
구 대 삼?
오, 구 대 삼. 저는 칠 대 영 봅니다.
영은 아니야. 점수 내겠지.
칠 대 영 봅니다. 칠 대 영.
오케이. 좋아.
을 주고 온 건가 세맥사오래요. 신분증 없는데? 심부름 실패.
영은 아니야. 점수 내겠지.
정말 정말 못 살아.
깜빡깜빡이 기억 속에 최강기아.
안녕하세요, 패배요괴입니다. <laughs>
아,
패, 패배요괴가 난 맞았어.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악마의 기운을 들고 와가지고 괜히.
이번 시즌 삼 연패 아니야? 삼 연패? 직관 삼 연패?
네! 세 번 왔는데 세 번 다 졌어요. 예, 백 퍼센트 확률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예. 엄마 선물까지 쇼핑 완료. 또 돈 거하게 쓰고 갑니다. 잠실에서 한 시간 동안 야무지게 구경하고 야무지게 쇼핑하고 집에 갑니다. 안녕.